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채무자 가족 연락은 허용되나요? 채권 추심 과정에서 채무자 본인과 직접 연락하는 것이 원칙이며 가족이나 제삼자에게 연락하는 것은 엄격히 제한되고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채무자의 동의 없이 가족에게 채무 사실을 알리거나 변제를 요구하는 행위는 불법 추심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다만 채무자의 실제 소재가 불분명하고 연락처 확인을 위한 최소한의 범위에서만 가족에게 문의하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으나 이때에도 채무 내역이나 금액, 변제 촉구 등의 발언은 금지됩니다. 이러한 규정을 위반하면 채무자의 명예와 사생활을 침해한 것으로 평가되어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와 함께 행정적 제재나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나 추심 대리인은 반드시 직접적인 접촉을 원칙으로 하고 제삼자 연락은 사실 확인 목적에 한정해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채무자 측에서는 가족이 반복적 연락을 받거나 불법적 추심에 노출되면 증거를 확보해 금융감독당국이나 수사기관에 즉시 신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채무자 가족 연락은 원칙적으로 금지되며 불가피한 경우에도 제한된 범위 내에서만 허용되므로 법적 한계를 명확히 준수하는 것이 추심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대응 방법입니다.